자, 원아웃 3루의 롱넥, 2루의 가트리는 드라곤에 주목되는 3구째. 헤드의 다이아몬드가 미국 텍사스의 햇빛을 받아 강렬한 빛을 발했습니다.
저저저저 제기랄, 마치 텍사스의 태양을 혼자 독점하려는 것 같구나. 드라곤!
강철맨.
어둠의 빛을.
예! 예! 아니, 강철맨 강렬한 헛스윙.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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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아니, 저 시커먼 사람들은 뭡니까?
아, 네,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저것은 검은 군단이에요.
두 스트라이크 원볼. 그렇지만 강철맨 배트를 흔드는 힘이 보통이 아닙니다. 아니.
아우, 아우, 아파라. 아유, 아유, 당연하지. 프로텍터의 파워가 2배가 되어 있으니까. 야, 그래도 놈의 공을 칠 수가 없잖아, 이거.
역시 무리구나.
<clears throat> 저런 공이 있을까? 나 한순간 사라진 것까지 보였어.
아, 하지만 감독님, 저 이상하군요.
뭐가 말이냐?
아, 사라진 것이 보일 리가 없잖아요. 안 그래요? <laughs>
으이그 이놈 이 멍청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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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놈, 으이그 이 멍청이!
아, 그렇게 흥분하지 마십시오, 감독님. 흥분할 일이 아닙니다. 예.
기다려! 놔라, 놔, 놔, 놔! 내 오늘만큼은 용서할 수 없어, 박인철!
닥터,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채! 두고 봐. 이번에는 꼭.
자, 강철맨 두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이제 끝이다, 강철맨.
예! 지리산까지 날아가라!
파울!
으아!
이럴 수가.
지금의 파울 때문에 사상자가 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 파울에 주의해 주십시오.
나이스 배팅, 나이스 배팅입니다. 강철맨.
<laughs> 잘한다, 강철맨!
드라곤 투수의 다이아몬드 마구를 쳐냈습니다. 다이아몬드 헤드라니 좋은 이름이군요. 예, 해설자. 우와!
어? 어머. <laughs> 뭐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다이아몬드 헤드를 나이스 컷한 강철맨 드라곤 주목되는 제5구.
나이스 배팅이라고 우연히 맞은 것뿐이다, 강철맨. 내 놈의 배트는 완전히 늦게 헛스윙하고 있어.
분명히 이 녀석의 말이 맞다. 배트의 스윙은 지금의 스피드가 한도다. 어?
안 돼!
뭐라고?
강철맨, 설마 너 그 단추를...
분명히 이것이 맞지, 닥터? 이 프로텍터를 파워업시키는 단추가 말이야.
2배속이 육체의 한도다. 이 이상 증폭시키면 프로텍터의 내장 메카에.
으아! 응?
잘 들어라, 강철맨. 이 단추를 누르지 마라. 2배속으로 정지시켜놓은 단추다. 이것을 누르면 누를 때마다 3배속, 4배속이 되고 만다.
네? 그렇군요, 닥터 선생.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런 말을 하면은.
무척 성자가 슬퍼하겠지. 나의 신부가 되는 것을 무엇보다도 기대하면서 노래를 하고 있는 것이니까.
뭐라고?
그렇지만 성자야, 어머, 눈앞에 쓰러뜨려야 할 적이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난 언제라도 이 육체가 가루가 된다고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그렇지 않냐? 응? 성자야. 네, 네. 어? 어? 아, 성자! 아유, 성자. 만일 이 육체가 부서져 버린다고 해도 강철맨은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불사신이다. <laughs> 멋있지? 어?
어? 뭐야?
어?
우리 사랑으로 서로서로 믿으며 살아요. 우리 믿으면서 살아요.
어이, 어떠냐? 좋지? 멋있게 끝내야 한다, 젊은이.
내가 박달재에게 테이프를 빌려서 찐빵 3개를 주고 틀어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좋아하는 사람의 노래를 들으면서 몸이 분해된다니 정말 로맨틱해.
저 바보들.
박인칠 저놈이 잠깐 없다고 생각했는데.
감독님, 아무튼 저 단추를 누르는 것만은 못하게 하지 않으면.
그래. 손총국 뭐 하는 거야?
에이, 이렇게 되면 3배가 아니라 4배로 해주겠다.
어머, 강철맨이 4배로 했어.
뭐라고? 손총국, 손을 놓지 못해? 네가 저놈을 죽일 작정이냐? 아우!
죽이다니요. 두고 보셔야 돼요. 강철맨의 근육을. 역시 그렇군. 메카가 파워업했기 때문에 메카에게 강인하게 맞추려고 하면은 뼈와 근육이 부서지게 된다. 그러나 지금의 강철맨은
분명히 전혀 이상이 없어. 마치 메카와 일체가 돼버린 것만 같아.
이럴 수가. 도대체 어째서?
그것은 저 노래 때문이에요.
뭐라?
저 노래의 회전이 완전히 강철맨의 메카를 4배속으로 타이밍을 맞춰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구나. 물론 템포는 다르다. 그렇지만 파장이 맞기 때문에.
중국의 옛 무도의 좋은 전설이 있습니다.
무도회?
예, 무도의 고수는 도술이 극에 달했을 때 자기 스스로 폭포에 몸을 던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흐르는 물의 한 방울이 되었을 때 심오한 도술이 경지를 깨달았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강철맨은 극히 자연스럽게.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메카의 초인이 융합된다는 것이.
덕터, 타임을 부른다고 해도 이제는 늦었어.
예?
우리 사랑으로
강철맨.
믿으며 살아요. 우리 믿으면서 살아요. 세계는 하나.
저 지평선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으랴!
자, 투 스트라이크 원볼 플라넷츠의 강철맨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 지평선을 바라볼 때
나도 정말 좋아해.
네, 강철맨 잘 맞았습니다.
이럴 수가.
쳤다, 쳤어.
믿어지지가 않아.
쳤다, 쳤어.
공은 라이트 쪽으로 쭉쭉 뻗고 있습니다. 롱렉 터치업했습니다.
우와, 이럴 수가.
어머, 공이 갈라졌어.
아유.
Go! Go! Go!
롱렉, 뭐 하는 거야? 뛰어!
아, 그래?
롱렉에 이어서 카트리노 3루를 돌았습니다. 롱렉 홈인, 카트리노도 홈인, 3대3 동점이 됐습니다.
해냈다! 해냈어! 잘한다! 동점이다! 잘한다!
대단한 놈이다, 강철맨. 기계와 합체되어 버리다니.
정말 놀랐습니다. 강철맨의 강타에 정말 정말 바틀볼이 갈라지고 말았습니다. 자, 해설자, 이것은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요? 예?
아, 글쎄 뭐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바틀볼이 갈라진다는 것은 글쎄 바틀볼 사상 일찍이 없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아저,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그게?
글쎄 그러니까 말이죠. 글쎄 뭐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예. 자, 강철맨의 동점타가 유효인지 무효인지 양팀 서로 으르렁거리고 있습니다.
세이프라고? 그럴 리가. 공이 갈라진 시점에서 시합은 일시 중지가 돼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당신네 외야수가 공을 떨어뜨린 것이 잘못된 거야. 뭐라고?
그래요. 갈라진 공중에서 부피가 큰 쪽을 잡는 것이 선수로서 당연한 것이잖아요.
뭐라고?
이런 여자에게 손을 대는 것은 남자답지 못하고 그래. 이놈아 내가 상대해주겠어. 자, 이 자식아.
<laughs> 좋아, 싸움이라면 나도 끼워주라. 어? <laughs> 에?
기다려 모두.
아!
지금 그것은 안타다.
뭐라고? 드래곤 이놈이. 감독인 내가 항의하고 있는데 말이야.
안타다.
삼손.
감독, 드래곤이 안타라고 하고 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
하지만
다음에는 꼭 쓰러뜨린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은 패배를 인정하는 거다. 그렇지, 드래곤.
삼손.
채, 콤투 얘기 잡고 있네. 저놈은 누구야?
아, 드디어 나타났구나, 삼손.
역시 김코치구나. 뭔가 저놈에 대해서 아는 것이 있나?
<laughs> 저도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김코치는 역시 정복꾼이군요. 아, 얄미워, 얄미워. <laughs>
아니, 나도 지금 이름을 들었을 뿐.
아무것도 모른다니까요. <laughs>
예.
뭐야, 뭐?
사타노브라 케이지 선수는 물론 감독과 카리큐라까지 한마디로 입을 다물게 해버렸다는 것은 저 삼손이라는 사나이 보통이 아닐 거야. 게다가 저 배트, 평범한 배트가 아니야.
자, 바틀볼 결승리그 제2차전. 블루 플라넷츠는 부상당한 페라를 대신해서 강철맨이 투수로, 그리고 강철맨이 빠진 3루에는 손천공이 복귀했습니다. 그러나 강철맨과 드래곤의 팽팽한 대결로 양팀 득점이 없습니다. 드디어 3대3 동점인 채로 7회 최종회를 맞고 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선두 타자는 강철맨.
맡겨두라니까. 이번 회에 결말을 내버리겠어. 지리산은 내일도 맑다.
야, 힘내라 강철맨! 또 신부의 테이프를 틀어줄 테니까 말이야. 아, 요거다. 와, 이건 내 노래잖아. <laughs> 아이고, 미안해서 어떡하지?
아이고, 정말 진짜 똑바로 응원 좀 하라고요. 똑바로.
강철맨,
어?
이것을 써라.
이것은?
<laughs> 낡은 수법이지만 눈에는 눈이다.
고마워.
자, 강철맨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강철맨, 요즘처럼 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뭐라고?
아니, 이것은 어떻게 된 건가요? 드라곤이 뒤로 물러났습니다.
뭐 하려는 거지?
네, 드라곤 클럽을 길게 잡았습니다.
아니.
그렇구나. 클럽을 길게 하면 스윙은 슬로우가 돼. 그러나 그 순간 되돌아오는 힘은 강해지고 결국
거짓말. 드래곤의 볼이 더 빨라진다는 거예요?
으야!
헤, 뭘 놀래고 있는 거야, 닥터? 눈에는 눈을, 그렇게 말한 것은 당신이잖아.
뭐라고? 어?
눈에는 눈을, 이에는 이를, 그 반대다.
그렇구나. 배트를 짧게 잡으면 그만큼 빨리 흔들 수가 있어.
생각했구나, 강철맨!
이 승부 끝났다.
네, 강철맨 집념의 의지로 투수의 공을 쳤습니다.
어?
신이 나 있습니다. 강철맨 드디어 사타노브라 키즈를 누르고 1승을.
와, 멋져요.
야, 졌다, 졌어, 아, 졌어, 졌어. 야, 잘했어. 정말 잘했어.
<laughs> 정말 수고했어요.
그만 때려. 아프다니까.
멋졌어요.
말이야, 넌 정말 굉장한 놈이야. 잘했어. <laughs>
바틀볼 결승리그 제2차전은 블루 플라넷츠가 승리했습니다.
제기랄, 난 오늘 시합의 순 선수야. 근데 어째서 또 모두의 짐을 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야? 정말.
아직까지는 주전 선수로 인정하지 않는 모양이야, 강철맨. 어?
어?
왜 그래?
쉬.
어?
삼손? 뭐야?
야!
우와,
우와.
우와, 굉장하다.